광물이 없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깜짝이야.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준비 완료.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시키면 해야죠.
안 돼. 거기에 건설할 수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
뭔 일 있어요? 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 돼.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특급 배달 간다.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안쪽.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안 좋은 일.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이중.
네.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준비 끝났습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준비 완료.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연료 채웠습니다.
아, 저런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예. 난 죽으면 죽는다.
보급품이 더 있어야 할 거야.
시원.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좀 찢어버릴까? 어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벌써 보급품이 떨어졌어?
가자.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뭐라고?
보급고를 더 지어야 돼. 이 나쁜 녀석들아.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계속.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녕들 하신가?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신 중.
왜, 왜?
몸이 근질.
예.
업그레이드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용용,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준비 완료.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라자.
집중광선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쉬운 일이지. 난 죽으면 죽는다. 왜,
진정하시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난 죽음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나쁜 녀석들아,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지.
왜, 왜, 진정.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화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격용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부속 건물 완성.
어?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왜, 왜, 진정을 안녕들 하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그렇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죽음이야. 죽는다. 보급품이 더 있어야 할 거야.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왜, 왜, 진정하시고. 쉬운 일이죠. 연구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그렇지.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왜, 진정하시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어이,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쉬운 일이죠. 나 죽으면 죽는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지. 어이, 좀 서두릅시다.
말씀해 보십시오.
예.
뭔 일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지. 쉬운 일. 안 좋은 일이. 어이, 좀 서.
통신기.
왜, 왜?
건설로봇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여기 핵 공격이 감지됐어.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잘 못 들었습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지원 바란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뭐라?
히페리온이 움직인다.
뭘 날려? 말씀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뭐 무슨 일이죠? 네. 그렇게 하죠.
목표
왜, 왜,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왜, 왜, 진정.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어이, 좀 서두릅시다.
전투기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낙타기를 받으라고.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